54세 모태솔로 그런 분이 있습니다.
네.
네, 이분의 애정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태솔로 수밖에 없어요. 이 사람 외골수예요, 외골수. 응? 자기가 안 꽂히면 안 만나요. 모태솔로인 것도 있지만 일단은 이 사람 겉으로 봤을 때 매력은 없어요. 사귀어보면 괜찮은데요. 일단 사귀어보질 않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매력이 느껴져요. 응. 그렇게 나오거든요.
예.
그러니 이 사람이 뭐가 매력이 있어. 겉으로 봤을 때는. 일단은 이 사람은 끈기는 있고 괜찮은 사람이에요. 그냥 뭐 하나 꽂혀야 돼, 이 사람은. 근데 꽂히지가 않으니까 일단은 이 사람 매력이 안 빠진단 말이야, 사람들이. 외골수 한마디로. 또 할 말 없는데요. 그리고 이 사람 <laughs> 또 얘기를 해준다면 지금 인연줄이 아까 애정운 물어보셨잖아요.
예. 네.
애정운이 지금 들어올까 말까 하는데도요, 이 사람이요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에요. 생각이 많습니다. 여태까지 연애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. 그래서 고민이 많아요. 뭔 남자가 그렇게 고민이 많대요. 내가 봤을 땐 이 사람 외골수라서 뭐 하나 꽂히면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열정적으로 팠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뭐 하나는 끝장나게 되게 열심히 했던 사람으로 보여지거든요. 근데 사람 관계에서는 그렇게 자신감이 없고요. 지금 우울증에다가 지금 잠만 엄청 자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일도 안 하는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솔직히 그냥 우울증에 조금 감정 기복이 많이 심하고 번아웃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사람들도 안 만나고요. 그냥 사람 관계에선 지금 이 사람이 조금 어느 정도 대립이 좀 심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누구를 소개시켜준다 해도 솔직히 이 사람하고 만나기 힘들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어느 정도 무르익으려면은요, 그래 겨울에는 돼야 된다. 그러니까 지금 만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겨울에 인연이 될지, 아니면 겨울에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인연이 될지 그건 저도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지금 소개시켜도요, 밥 줘도요 못 먹어요. 숟가락질 못합니다. 쉽게 말해서. 그러니까 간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요 못해요. 부끄러워해요. 오히려 반대로. 딴 거는 잘하면서. 옷을 줘도 옷을 못 입어요. 갖다 줘도 대령해도 입혀줘야 돼요. 그 정도로 바보가 됐어요. 사람을 하도 안 만나다 보니까. 왜 그렇게 바보가 됐대요? 어우, 답답해.
앞으로 결혼이라는 걸 할 수 있을까요?
연습을 시켜줘야 돼요. 지금 뭐 애정을 물어보신 게 이 사람 뭐 연습시켜주는 그런 거 하나 보죠? 근데 연습 계속 시켜줘야 돼요. 계속 밥 떠먹여줘야 되고 계속 옷 입혀주는 지금 원시인이에요, 한마디로.
그렇게 나오는데?
어, 표현이 적절합니다.
벌게벗은 원시인이야. 그래서 원시인을 우리가 계속 훈련을 시키잖아. 동물도 우리가 훈련시켜가지고 그냥 나 그거 생각나는데 그 고릴라? 킹콩?
네.
사람하고 비슷하잖아. 걔를요 지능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사람처럼. 그래서 이 사람 그래서 계속 훈련시켜줘야 애정운이 들어온대요. 지금 애정운 아니에요. 아니.
대한민국 레슬링 선수입니다.
응. 네?
심권호 씨.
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예.
아, 그분 결혼 안 하셨어요?
네.
아,
평생 모태솔로라고 또 하시네요.
이렇게 키 되게 작고 왜소한.
맞아요.
근데 원래 레슬링 선수가 그렇게 왜소하진 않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.
예. 근데 대단한 또 한 획을 그으신 분이라서.
근데 그렇게 왜소한 분이 어떻게 레슬링 하셨을까? 제가 아는 레슬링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아시는 레슬링 하시는 분들은 근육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분은 어떻게...
그게 또 급이 있습니다. 체급.
아, 몰랐어요.
네. 네.
제가 아시는 레슬링 하시는 분들은요, 훈련할 때 막 밧줄 타고 이걸 제가 봤거든요, 실질적으로.
음,
제가 여고를 나왔거든요. 근데 여고 옆에 레슬링, 아, 이거 또 재밌는 설인데, 레슬링부가 있었어요, 남과.
예.
그래서 레슬링부 훈련을 하는데 맨날 여고 옆에서 하니까 이렇게 봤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또 버스를 잘못 탔는데 그 버스가 그 남고 레슬링부 선수 차였어요. 그래서 레슬링부 훈련하는 걸 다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, 쟤네들은 훈련을 저렇게 하는 건데 맨날 밧줄 타고 이상한 훈련을 많이 하더라고요.
어,
그래서 근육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.
어, 음,
그래서 왜 제가 그래서 어렸을 때 이분 보면서 맨날 그 생각을 했어요. 그게 기억이 나서 왜 저분은 왜 근육도 없고 왜 밧줄 타기를 하는가.
아, 어,
<laughs> 제가 그 레슬링부 친구가 아직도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그 친구는 근육이 많고 결혼도 잘하고 자녀분도 잘 낳고 잘 살고 있거든요.
음, 네.
근데 왜 이분은 왜 이러고 있을까? 지금 이 생각이 나네요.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